안녕하세요. 김알티비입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은 외국인 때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근 청와대 국민청원 홈페이지에 외국인들의 부동산 투자를 규제해달라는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국민청원 내용으로는 외국인의 자금 출처에 대한 조사가 불투명하고 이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말로 외국인들의 투자가 쉬운지, 그 결과 우리가 떠안게 되는 피해는 무엇이며 현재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코로나로 인해 부동산에 가져온 변화도 큰데요. 부동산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정책 효과도 거의 보지 못하고 있을 만큼 작년부터 지금까지 부동산 가격은 끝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오른 이유가 외국인 때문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현재 중국인들이 한국 부동산을 쓸어 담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뉴스에서 여러 번 지적한 바 있습니다. 규제 없는 외국인 세력의 무차별 서울 아파트 줍줍, 특히 중국인들의 서울 아파트 매수는 무서울 정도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구 년째 한국 부동산 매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외국인 토지 보유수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외국인들의 토지 보유수를 보시면요. 이천십일 년에 비해 약 팔만 오천 건이나 증가했습니다. 토지 보유 건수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 국내 건축물 구입 건수도 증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일만 칠천칠백육십삼 건에서 이천이십 년 이만 천사십팔 건으로 일 년 사이에 십팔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실 외국인들의 국내 부동산 매입은 계속 문제가 됐던 부분입니다. 중국인들이 제주도 땅을 사들이면서 제주도 땅값이 많이 오른다는 문제가 제기됐었고요. 초기에 외국인 투자는 제주도에 무비자로 출입이 가능했고요. 휴양지로서 투자가 시작되다가 최근에는 서울 수도권까지 외국인 투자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국내 부동산 투자가 늘어날수록 무주택자와 기존 주택 구입자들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국내 부동산을 매입하는 외국인들이 많아지다 보니 최근에는 외국인들의 임대사업자 진출도 증가했습니다. 실제로 올해 상반기 기준 집 주인이 외국인인 사례는 약 천 건으로 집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그 중에서도 중국인들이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국내 아파트, 빌라 등의 집합 건물을 매수한 국적별 순위를 보면요. 중국인이 압도적인 건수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매입 건수 또한 사 년 사이에 약 칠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인데요. 중국인들이 우리나라 부동산을 매입하는 이유가 뭘까요? 국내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해도 여전히 외국의 대도시에 비하면 가격이 저렴한 것은 사실입니다. 거기다가 우리나라는 부동산 가격의 상승세가 고착화되다 보니 시세 차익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인 매수세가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나머니가 한국 부동산 쇼핑에 몰리면서 집값을 부추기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입한 곳은 경기 지역입니다. 이어 인천과 서울 등 주로 수도권 위주로 부동산을 사들이고요. 시군구 단위로 보면 경기 부천시와 인천 부평구의 부동산을 가장 많이 매수했습니다. 수도권 서남부 지역에 대한 선호도가 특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국인들이 정말 국내 부동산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까요? 문제가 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제가 우려되는 부분은요. 이렇게 외국인의 매입이 증가하면서 한 건의 거래라도 신고가를 경신하게 된다면 시장 전체적인 가격 지표가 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가장 큰 문제는요. 외국인이 부동산 매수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현재 국내 부동산은 자국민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게 각종 규제로 꽁꽁 묶여 있는데요. 이 틈을 타서 중국인들은 유학 비자와 단기 비자 등 자격 없는 비자로 부동산 임대사업을 하고 있다가 적발되기도 합니다. 유학 비자와 단기 입국 비자, 방문 취업 비자 등으로 입국해서 한국과 중국을 오가면서 자금을 반입, 주택을 구입한 뒤에 이를 관리하는 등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부동산으로 수익을 얻고 수익을 얻는데 세금까지 내지 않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외국인들이 쉽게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네, 쉽게 소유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도 부동산 거래 후 신고만으로도 국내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유학 비자 등 자격 없는 비자로 임대 수입을 얻는 것은 위법이지만 외국인 부동산 취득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어려운 게 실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자국민들은 정부의 각종 온갖 규제로 손발이 꽁꽁 묶여서 내 집 마련의 꿈이 멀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은 이익을 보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거기에 가장 황당한 부분은요. 바로 외국인, 중국인들은 아파트 구입 시 대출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내국인과 달리 외국인들은 국내 아파트 구입 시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 등의 대출 규제를 전혀 받지 않습니다. 해외 은행을 통해 쉽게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데다 해외 집 소유 여부, 국내 소득 등과 무관하게 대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자국민들은 대출 규제로 인해 내 집 마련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중국인들은 한국에 들어와 아파트 쇼핑이라니, 집 주인이 중국인이고 세입자가 내국인이라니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되는 논란에 금융위원회에서는 주택담보대출 등의 규제는 외국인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답했습니다. 이렇게 동일한 규제를 적용받으면 문제가 없을까요? 얼핏 들으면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다른 나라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홍콩은 이천십오 년부터 투자 이민 제도를 전면 중단했습니다. 투자 이민 제도는 일정 금액 이상을 부동산 등에 투자한 외국인 투자자에게 영주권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투자 이민 제도가 중단되면서 이제 비영주권자가 주거용 부동산을 취득하면 취득가격의 삼십 퍼센트를 취등록세로 내야 합니다. 호주는 이천십칠 년부터 외국인이 주거용으로 주택을 취득할 땐 외국인 투자 심의위원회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일부 국가 및 도시에서는 여러 조건을 만들어서 외국인의 부동산 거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러한 제한이 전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국인의 경우에는 대출 규제나 일 가구 일 주택 초과에 따르는 중과세를 엄격하게 적용받는데요. 그에 반해 외국인의 경우 대출 자체를 해외에서 실행해서 국내로 가져오기 때문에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는 일 가구 일 주택, 일 가구 이 주택 등 가구별 주택수에 따라 과세가 이루어집니다. 이 경우 외국인일 경우에는 가족관계를 명확하게 신고했는지 등 이런 확인이 어렵습니다. 일부 해외 국가에서는 개인의 토지 소유권 취득이 허용되지 않는 곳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부동산 가격만 지불하면 부동산의 영구적인 소유권 취득이 가능한데요. 이런 배경 때문에 아무리 국내에서 내국인과 외국인을 똑같이 규제한다고 하더라도 형평성 자체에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외국인이 부동산을 취득하면 상대국과 상호 대등한 관계에서 같은 조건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관련 규제가 시급한 시기입니다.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걱정이 됩니다. 과거부터 전쟁을 하는 이유는 땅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땅을 확보해야 그 땅의 권리를 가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점점 우리나라에 중국인들의 세력이 늘어나고 있는 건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심각하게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경제 전쟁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국인들의 움직임에 경각심을 가지고 얼른 정부가 대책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집값 하락 시대가 올 거라고 전망하는데요. 그렇게 하락시장이 오면 문제는 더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현재 다섯 채 샀던 중국인이 여덟 채, 열 채씩 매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요. 이제 우리의 경쟁자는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다. 중국인이 홍콩은행을 통해 서울 아파트를 구입할 경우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홍콩은 삼십 평대 아파트가 백억씩 하는데 한국의 서울에 있는 이 삼십억짜리 아파트가 얼마나 싸 보이겠어요. 이렇게 외국인의 매수세가 갈수록 더해지면 우리가 우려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만큼 하루빨리 외국인 부동산 매입과 관련한 법률과 제도에 대한 정비가 이뤄지길 바랍니다. 항상 밝고 건강한 주제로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은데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나눠서 속상합니다. 조심스러운 부분이지만 한 번쯤은 꼭, 누군가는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아서 나눠봤습니다. 우리 모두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국민들이 편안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